<laughs> 아, 오늘 또 잘 먹어. 아, 오고 잘 먹어. 아, 잘 먹는다. 우리 서은이 칭찬받아야겠다. 그 뭐 하는 거예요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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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턱받이 가지고 그러면 안 되는 거지요. 응? 턱받이, 아. 음, 잘 먹는다. 아, 잘 먹어. 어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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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, 하이. <laughs> 물 어떻게 먹어야 돼? 두 손으로 잡고 조심히. 아, 음, 잘 먹는다. <laughs> 우리 서은이 오우 잘 먹는다. 서은이 저게 왜 저럴까? <laughs> 서은이 콧등 왜 그래요? 여기 왜 그래요? 어? 여기 왜 이래요? 아까 위고에 찍었나? 그래서 울었어, 서은이? 어? 아까 서은이 잠깐 울었잖아. 엄마 봐봐야겠다. 아구 못 살아. <laughs> 못 살아 한 거야? <laughs> 서은아, 엄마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물컵 엄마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아, 아우, 아파라. 엄마 주세요. 우와, 서은이. 아, 아. 서은아, 아. 아, 아, 아. 음, 고마워요. <laughs> 고마워요. <laughs> 고마워요. 먹기 싫어졌어. 김서은 씨 먹기 싫어졌어요?
먹기가 싫어졌대요. 아, 송알송알 쌀이 빼은 구슬, 조롱조롱 거미줄에 옥구슬, 우리는 힘이 센 일하는 차. 아, 아, 선 아, 아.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하는 차, 포크레인은 큰 삽으로. 어? 두루? 어? 아? 안 먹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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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음, 우선 쪼꼬다. 아니요, 꿀꺽. 콜록콜록 하는 거 아니에요. 아, 푸 하면 안 돼. 안 돼. 아우, 푸 하면 안 되지요. 밥 먹고 있는데 푸 하면 안 되지요. 아, 선이 아. 도레미파 솔라시도 아, 암. 그 멍멍이는 어떻게 노래할까? 멍, 멍, 노래하죠. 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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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. 함께 노래해요. 멍, 멍, 작은 멍멍이는 어떻게 노래할까? 월, 월, 노래하죠. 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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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. 함께 노래해요. 월, 월, 월. 아, 엄마 잘 먹는다. 소은이가 잘 먹어야지. 맛있는 치즈를 밥에다 안 섞고요. 그냥 먹지요. <laughs> 아, 어. 암. 응? 어? 누구야? 누구야? 아? 저 여자야 누구야? 아, 예쁘다. 밥도 잘 먹나 보다, 저 여자애는. 아, 예쁘다. 아, 아, 예쁘다. 너무너무 예쁘다. 아, 아, 예쁘다. 누구야? 저, 저 사진 속에 있는 애들 누구야? 어? 서언이에요. <laughs> 우리 서언이에요. <laughs> 우리 서언이 이쁘지요? 아? 음, 잘 먹는다. 우리 공주. 우리 공주 오늘 잘 먹는다. 완전 완전 특급 칭찬해야 돼요. 어, 이제 그만 먹어? 이제 그만 먹어? 치즈는? 치즈랑 떡뻥은? 치즈랑 떡뻥은 이거 조금 남았는데요. 서언이가 말 잘 듣고 그러면 치즈랑 떡뻥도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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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먹고 싶어. 그만 먹을 거야. 그러면 엄마가 치즈, 에, 에, 알았어. 치즈 한 입만 먹으면 치즈 갖고 올게. 아, 한 입만. 아, 아, 치즈, 치즈, 치즈 갖고 올게. 떡뻥이랑. 아, 아이고, 안 먹었어요. 엄마 치즈 떡뻥 갖고 올게.